여기 관광 와서요.
힐링.
호이안 관광을 막 일주일 동안 해요. 호이안 관광만. 그래서 이따가 우리 관광할 때 보면은 커피숍에 사람들이 막 들어갈 길이 없어요. 다 유럽 사람들이 진을 치고, 예, 책 읽어요. 거기서. 예, 약간 특이한 모습 볼 수 있죠. 유럽 사람들은 휴가가 한 달, 세 달 이런 식으로 배정이 돼요. 근데 우리나라는 휴가 해봤자 일주일 이러잖아요. 예, 우리나라 문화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. 유럽 사람들은 여기에 게스트하우스가 저렴하고 싸니까 이쪽으로 다 몰려 있고요. 예, 다낭에서는 이제 한국 사람, 중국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거죠. 여기 유럽 사람들이 제일 많은 곳이에요. 어저께 후에서도 유럽 사람 많이 보지 않았어요?
네, 많이 있었어요.
그 이유가 있습니다. 예, 우리나라 관광객은 아직 못 들어가고 아마 2년 뒤나 개발 상품이 될 텐데 전 세계에서 제일 큰 동굴 퐁냐깨방이라고 있는데 그게 후에에서 발견이 됐어요. 그래서 유럽 사람들은 다 거기서 퐁냐깨방 보러 가는 거예요, 지금. 아직은 유럽에는 개발 상품이 됐지만 한국에서 뭐 지금 제일 큰 모두투어하고 하나투어에서 그 상품을 예약을 걸었더니 2년 뒤나 가능합니다. 그만큼 유럽 사람들로 꽉 차 있어요. 아마 2년 뒤에는 아마 베트남 다낭에 다시 온다, 베트남에 다시 온다, 아마 거기 보러 가실 겁니다. 다낭이랑 한 6시간 떨어져 있어요. 공항이 다르죠. 자, 여기 왼편에 봐주세요. 강이 하나 보이죠? 그 다음에 보트가 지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 보트, 여기가 투본강이라고 하는데요. 이 투본강을 타고 이렇게 쭉 배 타고 지나갈 거예요. 네, 근데 여기 투본강이 여기 중부지방에는 국경을 넘는 강이 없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바다가 강을 통해서 다시 바다로 나가겠죠. U자 형태겠죠. 그러면은 U자 형태에 구부러지는 데가 이 마을이에요. 이 마을에 계속 흙이 침전이 됩니다. 그 흙 갖다가 도자기를 만들어내는 거죠. 그래서 자원 없이.